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중소벤처기업부의 2020년 한 해를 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 중소벤처기업부 10대 뉴스 진행을 맡은 휘바.
저는 김우림입니다. 상생과 공존, 연결의 힘과 관점의 이동을 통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리드하고 있는 중소벤처기업부. 올 한해도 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모든 성과를 소개해드리려면 오늘 하루 종일 말씀을 드려도 안 끝날 것 같고 중기부 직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10대 뉴스를 선정해봤습니다.
이름하여 2020 중기부 내가 뽑은 10대 뉴스! 10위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중소벤처기업부 소속 전북기계공업고등학교가 제22회 국제로봇올림피아드 한국대회에서 40여 년의 역사와 전통을 한껏 빛냈습니다.
Robot the Future Transportation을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에서 전북기계공고 2학년 권기범, 이관우 학생이 반자율주행 자동차를 제작해서 영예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2학년 황민호, 1학년 남궁겸, 설재민 학생도 수소연료자동차로 은상을 수상했는데요. 이로써 두 팀 모두 세계대회 진출권을 획득해 12월 세계대회에 참가했고 현재 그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공동 9위로 무려 3가지 뉴스가 선정됐습니다. 배가 없어서 해상운임 급등으로 코로나19 여파로 수출 중소기업들의 물류 부담이 가중되자 중기부, 해수부, 선주협회, 중진공, 국적해운선사 등이 한마음으로 발빠르게 협업하며 해당 기업들을 위한 컨테이너를 확보한 겁니다.
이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SNS를 통해
내일 우리 중소기업들의 수출품을 싣고 H&M 두 척이 미국으로 출발합니다.
라면서 기업들의 애로사항이 해소된 것에 대한 기쁨과 더불어 관계부처의 신속한 대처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세계로 쭉쭉 뻗어갈 기업들과 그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관계부처에 모두 큰 박수를 보냅니다.
이번에는 신개념 대기업 스타트업 상생협력 정책으로 대기업과 스타트업이 상호 협업 과제를 제안하고 해결 방안을 마련하도록 연결하는 일명 대스타 해결사 플랫폼을 마련했습니다.
디지털 드림 9을 통해서는 인공지능 콘텐츠, 실감 미디어, 미래이동수단, 식품 관련 기술 분야 등 7개 대기업의 과제를 해결한 18개 스타트업이 선정됐고요.
2탄 인공지능 챔피언십은 8개 대기업 선배 벤처가 과제 및 빅데이터를 제공하면 스타트업이 인공지능 기술력으로 해결하는 방식으로 신박하게 진행이 됐는데요. 이를 통해서 8개사가 인공지능 해결사로서 인정받았습니다. 발상의 전환으로 연결의 힘을 여실히 보여주면서 대기업과 스타트업 간의 새로운 상생협력 생태계를 열어준 대스타 해결사 플랫폼, 앞으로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우림씨, 혹시 제로페이 사용하시나요?
다양한 할인 혜택이 있는데 안 쓰면 손해 아닌가요?
맞습니다. 여러분, 결제액이 무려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와우, 박수 박수.
앞으로 해외 결제 연동과 온라인 직불 결제 도입 등 소상공인들의 글로벌화와 디지털화를 적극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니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비대면 결제 수단이 되지 않을까요?
그럼요, 당연하죠. 세계 각국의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를 알리고 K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기회를 마련하고자 2019년부터 시작한 컴업! 코로나19 확산으로 해외 주요 스타트업 행사가 취소되거나 축소 개최되는 상황에서도 규모의 축소 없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개최된 컴업 2020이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컴업의 대표 스타트업인 컴업스타즈는요, 무려 9대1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하니까요. 이 컴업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높은지 알겠죠?
코로나 이후 세계 스타트업 축제의 새 기준을 제시한 컴업 2020, 계속해서 대한민국 인재들에게 꽃길을 열어주기를 바래요, 바래요. 전 세계가 코로나 블루에 빠져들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 희망을 키웠습니다.
이 소상공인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고자 시작한 자발적인 착한 소비자 운동 선결제 캠페인인데요. 중소벤처기업부가 쏘아올린 이 작은 선행의 공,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연결의 힘, 상생과 공존의 힘을 또 한 번 보여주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강소기업 100!
2019년 54개사, 2020년 46개사 선정으로 소부장 강소기업 100개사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 선정된 100개의 강소기업 모두 함께 축하드립니다.
급격한 온라인 시장 활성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또 한 번 중기부가 나섰습니다.
대한민국 동행세일 라이브 커머스를 운영해 우수 중소기업, 소상공인, 나아가 전통시장까지 손을 내밀어 준 건데요.
비대면 시대의 새로운 판로의 성공 가능성을 입증해 우리 소상공인들에게 날개를 달아준 중소벤처기업부.
중소벤처기업부가 2020년도 공무원 노사문화 우수 행정기관 시상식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함께 축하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공무원 노사문화 우수행정기관 인증을 받으면 물론 건전하고 발전적인 조직문화 조성과 또 노사문화 선진화에 기여한 점을 높이 인정을 받아서 2위로 선정된 겁니다.
범국가적 소비 진작 행사 대한민국 동행 세일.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침체된 내수 경기 활성화를 위한 이어 달리기, 철저한 K방역 속에 K-팝과 K-브랜드에 융합한 K-세일의 새로운 영역 구축, 그리고 온라인 비대면 판매를 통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 이 세 가지 목표를 지니고 시작했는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방역과 경기 활성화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모두 잡으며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2021년 중소벤처기업부의 예산이 12월 2일 국회 본회의의 의결을 거쳐 2020년 본예산 대비 26% 늘어난 16조 8천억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박수.
항상 최선을 다하는 중기부인데 이렇게 예산도 여유로워졌으니 2021년 중기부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네요.
기대되네요.
2020 중소벤처기업부 10대 뉴스 대망의 1위는 바로 적극행정으로 조기 집행되었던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이 올랐습니다. 축하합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첫 맞춤형 지원이자 사상 최초의 현금 지원 서비스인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 그들이 명절마저 우울하게 보내지 않도록 신속하게 지급 절차를 추진한 점이 모범적인 적극 행정으로 주목받았습니다.
2020년 중소벤처기업부의 10대 뉴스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2021년을 기대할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